천구백구십일 년생인 남자아이 마이클 다니엘 스미스는 삼 세 때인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에 어머니가 모는 차가 호수에 돌진해서 남동생과 같이 죽습니다. 자식들이 딸려서 연애를 못한다고 어머니가 화난다고 차를 호수에 돌입시켰기 때문인데 그녀는 살아남습니다. 종신형을 받은 그녀는 복역 중 교도관들과 두 번이나 교도소 스캔들을 일으킨 인물로 유명합니다. 삼 세에 죽은 명주는 신미무술 계축 신유의 명식으로 붕충을 가진 신약한 사주입니다. 일주백호 살인 계축에다 축술미 삼형살인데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이십오일이 되니 갑술년 갑술월 갑신일이 되어 흉신상관이 무더기로 오고 술이 오는데 축술미 쌍삼형이 됩니다. 단명할 수밖에 없는 명식입니다.